깊은 산속 말수가 어딨니?
여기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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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왜 이런 곳에 이렇게 누워 있느냐? 높은 산 깊은 골, 이런 한적한 곳에 왜 이러고 있느냐? 바로 오늘 제 주특기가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훈련입니다. 어떤 훈련이냐고요? 훈련은 전투다. 각개 전투.
강한 전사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 더 강하고 더 혹독한 훈련으로 전사 중에 전사를 육성하는 7사단 제2신병교육대. 승리를 향한 강한 집념, 한계를 넘어선 정신력으로 훈련병들이 거침없이 전진하여 승리를 쟁취해라.
제1신교대에서 배웠던 것과 제2신교대에서 각개전투, 분대 단위 전투기술 능력을 습득한 것을 최종으로 평가하는 날입니다.
적의 허를 찌르는 은밀한 작전, 완벽한 위장으로 스스로를 숨기고
저 고지나무에 적진이 있다. 우리는 횡대 대형으로 적진까지 약진으로 이동할 것이다. 모두 은폐하라. 실시! 실시!
바람처럼 소리 없이 적진 깊숙이 진입해 고지를 점령해야 한다. 각자 맡은 바 위치에서 임무를 수행해 장애물을 통과하는 가상의 전투훈련. 개인의 능력뿐 아니라 팀워크를 발휘해야만 진정한 승리를 맛볼 수 있다.
분대장조 약진! 약진 앞으로!
아무리 험난한 장애물이 있다 해도 임전무퇴, 오로지 전진만 있을 뿐. 이때 훈련병들 앞에 화생방전 발생. 실제 화생방전이라면 멈칫한 순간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상황. 허나 일초의 주저없이 재빨리 방독면 착용. 그동안 갈고 닦은 각종 훈련들이 전장에서 이들의 목숨을 살린 셈인데, 악조건 속에서 오히려 더 단단해지는 정신력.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적진을 향해 달려간다. 전사의 자격을 평가하는 날카로운 시선이 오고 가고 허울뿐인 전투력은 필요 없다. 실전에 강한 진짜 전사를 가리는 것이 평가의 목적. 이들 앞에 놓인 갈수록 험난한 장애물.
산발적으로 적 포탄이 낙하되고 있다.
무수히 떨어지는 적포탄을 피해 약진 앞으로 최악의 상황에서 발휘되는 극도의 전투력. 언제 터질지 모를 지뢰밭이 발길을 잡아도 침착하게 코스를 통과하는 훈련병들. 장애물은 아주 사소한 시련일 뿐 이들을 막을 순 없다.
그리고 올 것이 왔다.
훈련은 전투다.
별 5개짜리 난코스 철조망 미끄러진 신속한 통과.
각계 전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역시 포복 종결자.
역시 실력 죽지 않았습니다. 우리 훈련병들 이 누나처럼만 하면 오늘 합격이다. 100%다. 자, 약진! 약진 앞으로 가자!
갈수록 체력의 무게가 더해져 가지만 조금만 더 가면 고지가 바로 눈앞이다. 진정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전사임을 확인하는 시간. 더욱 이를 악물고 제군들 돌격 앞으로! 드디어 승리를 거머쥐는 순간이다.
아주 막 벅찹니다 그냥.
그래요?
진짜 북한군을 잡은 것 같습니다.
이야. <laughs> 허약했습니까?
허약했습니다. 예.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강철입니다.
강철입니까?
예.
제2신교대에서는 강철 같은 체력뿐 아니라 주특기 숙달 교육으로 최상의 전투력을 높이고 있는데, 포병 주특기 교육 중 105mm 견인포 훈련의 현장.
신병들은 자대 전입 전에 저희 제2신교대에서 주특기 교육을 받기 때문에 최대한 친숙하고 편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머리 털나고 처음 접하는 포. 첫 만남이야 낯설고 어색하지만 조교와 신병 이렇게 1대1 개인 교습으로 능력 쑥쑥, 실력 향상은 따놓은 당상.
저희들이 이렇게 포를 정확하게 박아놔야 보병 전우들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네.
어머니 팔 수술 때문에 걱정하고 계시는데 걱정하지 마시고 항상 저를 잘 지켜봐 주십시오. 단결할 수 있습니다.
포병은 육군의 꽃입니다.
네.
그러므로 저는 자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보고 이상무!
보다 멀리, 보다 정확한 화력 지원. 자대에 가서 즉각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예습 철저 숙달 교육.
0, 0, 2, 4.
뭐 하시는 겁니까?
이거 하는 이유는 목소리로 했을 때 정확하게 약간이 잘 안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완수 신호로 하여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네. 네.
배워서 남주냐? 두 손 쭉 펴고 열애 열애 열애.
저의 신호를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010 010 혹시 천원 안 돼?
연락 많이 주세요. 네. <laughs> 요즘 좀 외롭네요. 네.
자, 이번엔 정보통신 주특기 교육으로 가보자. 전시에서 서로 통신이 되지 않는다면 그야말로 아비규환. 패전은 불을 보듯 뻔한 법. 신속 정확한 통신 체계를 구축하는 정보통신병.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승리의 메신저들 되시겠다.
전시에 즉각적으로 통신망을 개통해서 임무 수행을 할 수 있도록 반복 숙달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종합통신망 구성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무리 깊고 깊은 산속이라도 허허벌판, 사막 한가운데서도 전투 무선망을 개통하는 것이 이들의 임무.
사에서 당연히 이렇게 케이블이 당연히 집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만질 일이 없었는데 군대 와서 만지니까 이제 새롭고 신기합니다.
네. 네.
띵.
통신보안 요렇게 받아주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아, 안 됩니다.
띠리링.
통신보안. 이렇게 합니다.
통신망을 구축하고 감도를 체크하는 훈련병.
잡음이 너무 심합니다 지금.
된 건가요?
예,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마돈나 PS 134 연결.
PS 1, 2, 3, 4, PS 1, 2, 3, 4 확인되지 않은 호출명으로 적으로 간주하겠습니다. 이상
대답이 없으시네. 적으로 간주한다고 저를 지금.
이 무전기로 교신할 때는 호출 및 응답 절차에 의해서 상호 간에 확인을 한 뒤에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야.
갈수록 더해지는 역경과 고난들. 과연 이들은 강도 높은 훈련을 이겨내고 최고가 될 수 있을 것인지. 다음 주에도 훈련은 계속된다.